안녕하십니까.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이 차선 포장도로 접하고 전기 바로 옆에 있으며 팔백육십여 평 보존관리지역 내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지목은 전이나 현재는 임야화된 토지가 되겠습니다. 토지에는 현재 자작나무를 심어 자라고 있네요. 바로 앞쪽에는 이 차선 포장도로가 지나갑니다. 뒤쪽은 잣나무 산이 되겠습니다. 나무를 벌채하시고 작은 주택 하나 짓고 사신다면 나름 괜찮아 보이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경사도 완만합니다. 주변은 산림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집 하나 지으시고 조용히 사시고 자신다면 괜찮은 물건이 되, 되겠습니다. 정선군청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향은 동향이 되겠습니다. 경계는 보시는 바와 같이 수목이 조금 심어져 있는 깔끔하게 정리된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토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